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지금 이재명에 대한 경찰과 검찰의 수사가 막바지로 치닫고 있는 가운데 거기다가 이재명의 처 김혜경 씨에 대한 법인카드 의혹으로 사실상 이재명 의원이 코너로 몰리고 있는 상황이 전개되자 민주당에서는 거기에 대한 맞불 카드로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법을 발의했습니다. 민주당이 대통령실의 인사 이권 개입 의혹에 휩싸인 김건희 여사에 대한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 측 대응은 어떨지 종합적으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김건희 여사를 겨냥한 특별감찰관 임명과 국정조사를 촉구한 데 이어서 드디어 김건희 특검법 당론 추진까지 시사했습니다. 진성준 민주당 원내수석 부대표는 MBC 라디오에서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의혹이나 학력, 경력 위조 문제에 대해서 검찰과 경찰이 제대로 수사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면서 김용민 의원이 발의한 김건희 특검법이 상황에 따라서는 당론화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진성준 의원이 언급한 특검법은 민주당 내 강성 의원들의 모임인 처럼회 소속 김용민 의원이 전날 발의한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주가 조작, 허위 경력 사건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입니다. 법안에는 김건희 여사의 대통령 관저 리모델링 공사업체 특혜 제공, 대통령 순방길 민간인 동행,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허위 경력 제출, 미술 전시회에서 뇌물성 후원 수령 의혹 등 이 모든 것을 특검 수사 대상으로 명시했습니다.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를 겨냥한 특별감찰관 임명과 국정조사도 거듭 촉구했습니다. 박홍근 원내대표는 국회 원내대책회의에서 특별감찰관 추천 절차를 시작할 것을 국민의힘에 제안한다면서 야당이 제출한 국정조사도 병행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전방위적으로 나오는 거죠. 제일 먼저 특별감찰관 임명, 두 번째 국정조사, 급기야는 김건희 여사 특검법. 여기서 대통령 배우자 등 친인척을 감시하는 특별감찰관은 국회가 추천하면 대통령이 임명하도록 되어 있지만 아직 공석입니다. 또한 민주당은 지난 17일 윤석열 대통령 집무실 관저 관련 의혹 및 사적 채용 진상규명을 위한 국정조사 요구서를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그러면서 민주당은 국정조사 단독 개최를 위한 김진표 국회의장의 결단도 거듭 촉구했습니다. 진 수석은 국정감사, 국정조사법 제4조에 따르면 국정조사를 거부하는 정당의 의원은 조사에서 제외하고 조사를 진행할 수 있다면서 국민의힘을 빼고 국정조사 특별위원회를 구성해달라고 김진표 국회의장한테 요구했었습니다. 자기네들은 협치 협치하면서 이런 순간에는 여당은 빼버리고 자기네들끼리 하겠다. 협치를 완전히 무시하는 그런 발언이죠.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 리스크를 윤석열 정부의 약점으로 보고 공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재명한테 다가오는 수사의 결론이 임박해짐에 따라서 민주당으로서는 물타기 내지는 맞불 작전을 펼치는 거죠. 우상호 비상대책위원장은 BBC 라디오에서 지인을 대통령 1호기에 태운다든가 자기가 하던 사업체에 종사하던 사람들을 대통령실로 끌고 들어간다든가 자기가 하던 업체에서 도움을 받던 인테리어 업체들에게 관저공사를 맡기는 일은 국가 운영에 위험한 개입이라면서 남편인 윤석열 대통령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는 것 같고 김건희 여사 때문에 지지율이 더 떨어질 것이라는 얘기를 국민의힘 의원들이 많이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김용민 의원이 발의한 특검 법안이 국회를 통과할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일단 제일 먼저의 방어막이 법제사법위원회입니다. 법제사법위원회 법사위 위원장은 국민의힘 소속 김도읍 법사위원장입니다. 김도읍 법사위원장은 이 안건 상정을 거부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법사위원장이 거부하면은 패스트트랙에 태울 수가 있습니다. 패스트트랙 신속처리 안건 많이 들어보셨죠? 김용민 의원은 SNS에 김건희 특검법을 패스트트랙에 지정해서라도 반드시 통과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이 역시 쉽지는 않을 겁니다. 민주당 의석수는 현재 총 169석인데 전원 다 참여한다고 하고 김진표 국회의장도 여기 한 표 보태면 170, 거기다가 정의당과 군소정당 그리고 무소속 중에 일부까지 다 합쳐야 180석이 되는데 현실적으로 그 180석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특검법 추진에 당내에서 반대 목소리도 있습니다. 전해철 의원은 YTN 라디오에서 처럼회 의원들이 개혁을 하더라도 더 많은 의원과 공감하고 보완하는 것도 필요하다면서 특검은 수사기관의 수사가 미흡했을 때 해야 하고 국정조사 등이 우선 잘 처리되었으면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일단 법사위원장이 국민의힘 김도읍 의원이라는 점은 참으로 다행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에서는 오기 특검이다 이렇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민주당 의원 10여 명이 김건희 특검을 발의했다. 한마디로 어처구니가 없다. 특검 이유로 내세운 각종 의혹은 이미 대선 때 네거티브 소재로 써먹었던 것들이다. 이번 특검은 의혹의 재활용이라면서 도이치모터스 사건은 문재인 정부에서 2년 6개월 동안 수사 인력 수십 명을 동원하고도 기소조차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결론이 뻔한데도 민주당이 특검을 들고 나온 이유는 따로 있다. 이재명 의원과 부인 김혜경 씨의 수사를 물타기 하려는 것이라면서 국회를 피장파장 진흙탕 싸움으로 몰고 가려는 작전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반발하는 내용은 상당히 논리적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이재명이 코너에 몰리면 몰릴수록 이것을 더 세게 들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같은 수위로 키우고자 하는 거죠. 저쪽이 올라가면 이쪽 의혹도 올려가지고 둘이가 거의 피장파장이다 하는 여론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성준 의원은 이것이 당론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것은 뭡니까? 민주당 전체의 당론으로 만들어서 국회 의석수도 많겠다 하면서 몰아붙이기 작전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서 군소정당들을 어쩌면 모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법사위 통과는 김도읍 법사위원장 때문에 안 될 것이 뻔하니까 패스트트랙으로 몰아가지고 이것을 일단 통과시키고자 하는 전략이 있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물론 현재로서는 민주당 내에서도 처럼회 소속 의원들에 대한 반발심이 있기 때문에 이 특검법이 정식으로 민주당의 당론으로 채택될지는 좀 더 두고 봐야겠죠. 어쨌든 이재명이나 민주당이나 생각하는 수준이 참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자기네들이 코너에 몰리니까 상대방을 끌고 들어가려는 것. 이거 우리나라 정치에서 이런 모습은 더 이상 안 봤으면 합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